네, 중간에 서서 포토. 야, 오늘 아주 전 이십 년 전 친구에게 복수를 하는 계속해서 좌측 부탁드립니다. 아, 오늘 정말 멋지시네요. 어떤 뭐 포즈 하시고 싶으신 괜찮습니까? <laughs> 자꾸 뒤로 가시는데요. 아, 에너지가 정말 호스. 네. 화이팅! 아, 지금 두 개의 부위로는 모자라서 세 개로 감독님께서는 화답해
아니 사실 요거 또 그 공약 얘기가 나올 것 같아서
<laughs> 준비하셨네요.
아니요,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아, 사실 공약이 그렇더라고요.
네.
이제 많은 분들이 너무 많은 걸 해서, 그리고 사실 예, 이전에 저 진짜 드라마가 그렇게 될 줄 모르고 공약을 했어요.
뭐, 뭘. 아, 백허그.
네, 뭐 백허그에서 셀카 그걸 이제 지금은 이제 드라마 촬영 중이라서 못 하고 드라마 끝나고 이제 바로 또 어떻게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진행을 할 건데, 음, 그러니까 대부분 물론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대부분이 좀 에이, 그렇게는 안 될 거야라고 공약을 이렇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하, 참 답답해, 진짜 답답해.
얼마 너무, 네.
예?
그래서, 네.
저는 무리하게 아 그러면 공약하겠습니다.
네.
뭐 저희 영화가 천만이 되면 뭐 옷을 벗겠습니다.
네.
저희 이런 거 안 해요. 안 해, 안 해.
아, 자, 아주 깜짝 놀랐어요, 주상욱 씨.
왜? 아 왜? 저는 알고 있어요. 저희 영화가 천만이 될 리는 없다는 걸 저는 알고 있어요.
<laughs>
물론 되면 좋겠지만 그럴 리는 없어요.
네.
그래서 현실 가...
천만이 되면 상욱이 형과 사귀겠습니다.
에이, 양동근 씨.
<laughs> 야 내가 싫어. 야 내가 싫어. 야 왜 그래? 삼백만도 못 지키. <laughs> 아니 그건 아닌데 그럼 저희 그냥 예, 진짜 현실적으로 일단 이백만 가죠 뭐.
이백만 가죠. 이백만으로 해요, 그럼. 이백만으로 하죠. 네, 이백만.
네, 저희 영화의 메시지와 좀 비슷하게 뭐 학교 폭력 예방, 학교 폭력 근절을 위한 뭔가를 위해서 저희가 좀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건 어떨까?
아. 오.
예, 근데 뭘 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, 솔직히.
<laughs>
그러니까 학교 폭력을 근절하려면 제가 학교를 찾아가야 되는지 아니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학교 폭력 근절을 위한 무언가를 좀 하고 싶어요.
네.
예, 예, 저희 감독님, 배우분, 배우분들 그리고 또 뭐, 뭐 아무튼 응징자와 관련된 모든 분들과 함께 아무튼 뭔가를 할 건데 그 구체적인 거는 지금 저도 잘 모르겠어서 모르겠고 학교 폭력 근절을 위해서 아무튼 무언가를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.
움직임을. 네. 네. 하게.
그리고 뭐 팬들을, 팬분들을 위해서는 저희가 뭐 최선을 다해서 무대 인사라든지 여러 가지 또 다른 뭐 방법을 통해서 팬분들에게 꼭 그만한 보답을 할 거고 아무튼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
네.
근데 다른 분들 생각은 어떤지 한번 뭐
동의하십니까? 네, 하신, 하신, 하신 걸로.
예, 일단 그 정도로만 예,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